이건 자존심, 영적 자존심의 문제죠. 이렇게 생각하면 우리가 우직하지만 그게 지혜로운 길이 돼요. 똑똑한 사람 많아요. 그런데 똑똑한 사람들이 그런 지혜는요, 자충수가 되는 거예요. 나중에 자충수가 되는 거예요. 우선은 머리를 써서 착착착 하는 것 같죠. 임기응변에 막 그거 하고 천만의 말씀. 사람들 앞에 참 말하고, 어떤 사람들은요, 사람 앞에서는요 따질 수 없게 말을 잘해요. 그런데 내 마음은 감동이 안 되는 거 있지, 여러분. 그런 사람들 보지요. 그 사람 말 들으면 와, 너무 잘 따져. 죄송하지만 법조인들 얼마나 잘 따져요. 변호사들 얼마나 말 잘해요. 그런데 그게 마음 깊이 공감이 안 돼요. 죄송하지만 그분들도 나름이겠지만 마음 깊이 공감이 안 돼요. 다 자기의 논리, 자기의 그런 지혜, 그 성경에서 그런 지혜를 말하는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꾀, 이건 말하는 그건 번뇌도 많고, 지식을 더하는 자는 근심도 더한다 그래요. 그러니까 네 꾀에 네가 빠지는 자충수 둔다는 거죠. 내 아들아, 이 밖에 조심할 일이 있다 하고서 뭐라고 말하냐면, 아무리 너가 책을 많이 써도 끝이 없으니 지나치게 공부하는 것은 몸을 피곤하게 할 뿐이야 그랬습니다. 아니, 우리 열심히 공부해야 되는데 지나치게 공부하는 것은 몸을 피곤하게 할 뿐이야. 이게 무슨 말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지나치게 자기 중심으로 뭘 이뤄보려고 그러지 말라는 거죠. 먼저 해야 될 것이 있고 나중에 해야 될 것이 있어요. 그때 해야 될 것이 있고 나중에 해야 될 것이 있어요. 그러니까는 무엇 다 중요하지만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은 대원칙이 있거든요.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을 섬기는 거. 그러니까 예수 잘 믿는 사람들 보면은 참 부러운 게 있는데 결단력이 있어요. 그 시간에 그가 일하면 얼마나 소득도 있고, 그런데 마음을 딱 정해요. 나 주님께 봉사하기로 한 시간은 나는 주님께 드립니다. 그럼 누가 어떤 것이 와도 딱 그 시간을 지켜요. 대단하죠. 학생들도 그래요. 학생들도. 예전에는 이제 요즘은 학생 수가 적은데요. 우리가 이제 예전에 그 좋은 대학교 가고 뭐 그때는 잘 모르니까 우선 그런 거 있잖아요. 간증시키고 그러잖아요. 다 교회 앞에 나와서 간증하는 학생들 보면 항상 주일예배 철저히 드리고 교회에 무슨 특별 기도의 시간이 있으면 철저히 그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그런 학생들이 어떻게 그 점수도 잘 받냐고요. 놀랍지요. 그러니까 이것은요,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시는 것과 내 힘으로 살아가는 것은요, 천양지 차이가 있는 거예요. 지혜는 사람의 꾀로 얻어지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전도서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제 모든 것을 다 들었으니 이것이 결론이다. 새 번역으로 제가 하는 거예요. 자, 네가 지금까지 이야기 다 들었지? 이것이 결론이야. 하나님을 두려운 마음으로 섬기고 그의 명령을 지켜라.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 모두가 지혜를 원해요. 우리 모두가 지혜를 원해요. 요즘 이제 사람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저도 이제 교회 문제나 이런 것으로 인해서 이런 금융계에 있는 사람 또는 이게 부동산 계통에 있는 사람들 이런 말 들어보면 막 그 사람들 말이 그렇더라고요. 뭐가 다 아는 것 같아요. 다 아는 것 같아요. 다 아는 것 같아요. 그리고 4월 총선만 지내보세요. 이 일이 이렇게 될 거고 이게 이렇게 될 거고 막 그래요. 그러다가 이제 어저께 토요일 내 친구의 친구들이 수지에 이게 본토배기들이 많거든요. 그래가지고 부동산도 하고 뭐 이게 공무원도 하고 뭐도 하고 이래가지고 걔네들은 어렸을 때부터 여기서 그냥 개구장이 하고 뭐 수영도 하고 축구도 하고 이러면서 이게 자란 친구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만나기로 해서 가니까 부동산 그 사무실에 그냥 한 7명 정도가 왔어요. 아저씨들이 이제 은퇴도 한 사람도 있고 이러죠. 그래서 저마다 다 똑똑하죠. 한마디씩 다 해요. 그러면서 이제 야 근데 자기들끼리 이제 나중에 하는 거죠. 근데 야 너 왜 그때 그렇게 실패했냐? 그러니까 그러게 말이야. 그래서 한다는 말이, 그래도 이 돈이 이리 갔고 이 돈이 이리 갔고 이 돈이 이리 갔고 어차피 그럴 수밖에 없어. 어차피 그럴 수밖에 없어. 대답이 뭐예요? 전망은 이렇게 하지만 그러나 모르겠다 이거죠. 이게 인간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우직하게 길을 가는 사람 있죠. 욕심내지 않고 사랑이 동기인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을 도와줘야 되기 때문에, 그 기업을 좀 내가 도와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했는데 10년, 20년 지나고 나니까 연락이 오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됐다고. 그건 뭐 인간의 머리로 한 거예요? 아니에요. 하나님을 섬기는 원리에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책임을 지셔요.
그러니 여러분 놀랍죠? 사람의 꾀와 지혜와 지식을 백날 네가 추구해봐라. 그것이 다 너를 피곤하게 할 뿐이야. 너 욕심으로 살지 마. 이 말씀이 전도서 또 잠언 이런 말씀들이 이래. 욥기도 마찬가지. 네 욕심으로 살지 마. 네 꾀로 살지 마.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 하나님을 경외하고 살아. 그러면 거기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너에게 주어질 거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모든 생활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생각하여 그것을 결정을 해야 돼요. 이것이 좋을까 저것이 좋을까 할 때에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실까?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으로서 그것이 합당할까에 따라서 내가 이 일을 따라가야 돼요. 그러면 그것이 어떤 경우에는 우직하게 보여요. 그렇지만 그것이 나중에 보면 결과적으로 지내고 보면 그것이 오히려 지혜로운 길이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심으로 하나님을 경외하십시오. 하나님을 섬기는 질서 안으로 들어오십시오. 시간과 물질과 마음과 생각을 자기 것으로 자기 마음대로 주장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도록 하십시오. 이것이 지혜로운 삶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삶은요, 바보 같은 삶이에요. 세상에서 볼 때는 좀 바보 같은 삶이에요. 그러나 성경의 원리로 볼 때 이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의 길입니다. 이런 사람들을 이길 자가 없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는 특별히 다음 네 가지를 구체적으로 강조하고 있는데 이 네 가지 중에서 첫 번째 거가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제 설교에도 이것이 절반 이상 설명이에요. 첫째 뭐냐면 세월을 아끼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라 하고서 그 다음 말씀 뭐냐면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사실이 뭐냐면 우리가 이 세월을 아끼는 자가 된다는 것은요, 이것은 부지런하라 하는 말씀이에요. 부지런하라 하는 말씀. 부지런하라. 그러니까 게으름 피우지 말라 이런 말씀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일단은 부지런해야 됩니다. 모든 일에 부지런해야 돼요. 가정에서도 부지런해야 되고요. 학생이거나 직장 생활을 하거나 사업하거나 그 생활에 부지런해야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철칙이에요. 그러니까 세상에서는 이제 똑똑한 사람들은 머리를 써서 사니까 좀 이렇게 꾀를 써서 살 수 있잖아요. 그런데 성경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보고 성실하라고 말합니다. 성실하라고. 물론 이것이 무조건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일만 해라 이런 말씀 절대 아니죠. 원리 원칙이 있죠. 해야 할 것, 먼저 해야 할 것, 하나님을 섬겨야 될 것, 이런 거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정말 우리가 열심히 살아가는 것 같지만 조금 아쉬운 사람들이 뭐냐면 해야 할 것을 그때 해야 될 것 그때 하지 않는 사람들. 그러니까 늘 허둥지둥대고 늘 잠이 부족하고 그냥 늘 시간에 쫓기고 늘 바쁘다 바쁘다 하는데 이룬 게 없는 거예요. 왜 그래요? 그것은 죄송하지만 생활에 질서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생활에 질서가 있으면 해야 할 일을 그 시간에 하고요, 변명하지 않는 거예요. 잠언 말씀에 보면 부지런하지 않는 사람들은요, 변명이 많아요. 자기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런 사람들은 미련한 자들보다도 자기가 눈에 볼 때는 다른 사람들이 미련하게 보여요. 그런데 하나님 보실 때는 자기가 미련한 거예요. 그러니까 스스로 절대 지혜롭게 여기지 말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자기 머리가 똑똑하다고 착각하는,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 중에 혹시 그런지 모르겠네요. 만약 그런 생각을 했다면요, 당해요. 저는 늦게 철이 든 것 같아요. 내가 참 머리가 없구나. 내가 참 머리가 없구나. 너무 늦게 철이 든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절대 머리로 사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거예요. 게으른 자는 야, 길에 사자가 있어. 저 거리에 나가면 사자가 있어. 이렇게 변명한대요. 문짝이 돌조기를 따라서 도는 것 같이, 그러니까 문짝이 이렇게 돌조기 따라 도는 것 같이 침상에서 이렇게 돈대요. 이게 이제 잠꾸러기라는 거죠. 게으른 자는 사리에 맞게 대답하는 사람 7사람보다 자기를 스스로 더 지혜롭게 여긴대요. 그러니까 이 게으른 사람들은 변명이 많아요. 주님을 부지런히 섬겨라. 이게 부지런하라 이 말씀은 네가 생활도 성실하게 하지만 주님을 섬기는 일에 네가 부지런해라 이 말이에요. 성실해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성실해라 이 말입니다. 주어진 시간, 기회를 헛되이 보내지 말라. 주어진 시간이 네 시간이 되도록 해라. 그 시간이 네 시간이 되도록 해라. 그 시간은 네 시간으로 하지 못하고 왜 내 시간을 네 시간으로 하려고 그래? 주님 그러거든요. 왜 지금은 쉬어야 될 시간에 그때 노동을 하면서 네가 노동해야 될 시간은 그 시간은 네 것으로 하지 못하고 이제 해. 왜 네가 젊어서 해야 할 일을 하지 않고 늙어서 후회하고 있어? 주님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이제 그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 말라.
오직 세월을 아끼라 이 말씀이요. 엑사고라조, 헬라어로 엑사고라조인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 내가 돈을 주고 그것을 내 것으로 삼는 그런 뜻이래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너에게 준 그 시간을 네 것으로 삼아라 이거. 놓쳐버리지 말고 그냥 시간을 흘러보내지 말고 그 시간이 네 시간이 되게 해라 이 말이에요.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있잖아요. 그 시간이 내 시간이 돼야 되는 거예요. 나에게 오늘 일할 수 있는 8시간이라면 그 8시간이 그냥 흘러가는 시간이 아니라 내 시간이 되게 해야 돼요. 알찬 내 시간. 그럼 주님은 우리에게 아주 근면하라 하는 말씀이 기회를 놓치지 말라. 절대 기회를 놓치지 말라. 그때 해야 할 그 일을 그때 하도록 최선을 다하라 이 말씀이에요. 공부할 때가 있고 일할 때가 있는 거예요. 휴식할 때가 있고 또 근무해야 될 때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때에 맞는 일을 절대로 네가 놓치지 말고 그 주어진 기회를 은혜 안에서 네가 활용해라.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시간을 가리키는 그 단어가 헬라어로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크로노스고 하나는 카이로스예요. 크로노스는 그냥 이 시간은 우리가 즐거우면 어때요? 즐거우면 시간이 빨리 가죠. 지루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가죠. 그죠? 그러나 사실 시간은 일정한 거죠. 똑딱, 똑딱. 시간이 일정한 거죠. 그러니까 이런 의미가 주어지지 않는 물량적인 시간을 크로노스라고 그래요. 카이로스 시간은 뭐냐면 내 삶과 특별한 어떤 관계가 있고 의미가 되는 이런 시간이 카이로스예요. 그러니까 나에게 기회가 되는 시간, 작년 안에는 나에게 이런 시간이었어? 라고 할 때 그 시간 행복한 사람은 그 작년이 너무 행복한 거죠. 힘들었던 사람은 작년이 너무 힘들었죠. 똑같은 시간이 아니죠. 느끼는 시간은 다 달라요. 그러니까 이게 카이로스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여기서 네 시간을 삼아라 하는 것은 네 카이로스로 삼아라, 네 기회로 삼아라, 이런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월을 아끼라 하면서 때가 악하다고 했는데 우리가 살아가는 날들, 이런 날들을 유혹하는 자에게 방탕하게 유혹을 당해서 흘러보내지 말고 내 시간을 탄식과 후회하지 않고 기쁨과 감사하고 보람되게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도록 나에게 주어진 이 하루하루를 성실하게 살라는 거예요. 여러분, 금년이 이제 시작이 됐는데 벌써 두 번째 주 됐어요. 금년이 52주밖에 안 돼요. 그죠? 보통 1년이 52주밖에 안 됩니다. 한 해가 바뀌었는데 52분의 2를 우리가 벌써 사용했어요. 벌써 사용했어요. 그러니까 이걸 약분하면 26분의 1인가요? 그러니까 이제 26개 중에 한 개를 벌써 우리가 쓴 거예요. 시간이 흘러간 거예요. 26개 중에 한 개가. 엊그제가 1월 1일이었는데 세월이 이렇게 빨라요. 정말 빨라요. 그러니 여러분, 세월을 아껴야 해요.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오면서 좀 후회되는 거 누구나 있습니다. 저도 있고 여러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지금보다 더 늦은 시간은 없다는 거죠. 내가 나이가 70이건 80이건 90이건 내가 10대건 20대건 지금이 내 인생에 있어서 나에게는 가장 젊은 시간이라는 이런 말 있잖아요. 오늘 내가 제일 젊은 시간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나는 오늘부터 내가 후회하지 말고 오늘부터 내 삶을 내가 돌아보면서 오늘부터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침 9시부터 나와서 일한 사람도 있고 좀 늦게 나와서 일한 사람도 있어요. 오후 한 5시쯤 돼서 나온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주인이 품삯을 똑같이 주는 거예요. 똑같이. 그러니까 일찍 나온 사람이 입이 이만큼 나와가지고 나는 일찍부터 나왔으니까 품삯을 좀 더 줄 줄 알았는데 왜 똑같이 줍니까? 하니까 주인이 뭐라고 그래요? 내가 오늘 당신에게 품삯을 준다고 한 만큼 줬습니까? 안 줬습니까? 준다고 한 만큼 줬으면 약속 나는 지킨 겁니다. 늦게 온 사람 내가 주는 것은 그것은 내 마음입니다. 그랬어요. 그렇죠? 그게 공정한 거죠. 할 말 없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요? 늦게라도 깨닫고 그 순간 내가 80이 됐건 90이 됐건 이 순간 내가 깨닫고 이 순간부터 내 인생을 하나님 아버지 앞에 지금부터라도 후회가 되지 않고 탄식이 되지 않게 내가 살겠다 하고서 말씀 안으로 내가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은 나에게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절대로 이보다 더, 지금보다 더 늦은 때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서 내 습관을 돌아보고 내 생활을 돌아보아서 내가 고쳐야 될 것이 무엇인지, 내가 힘써야 될 것이 무엇인지, 일반 내 생활 속에서도 그렇지만 특별히 주님과의 관계에서 내가 남들만 자꾸 바라보고 나는 이래 하지 말고 내가 주님 앞에 내가 주인공이 되는 거예요. 내가 주님 앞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내가 주님 앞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오늘부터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5시에 온 사람인지 12시에 온 사람인지 나는 몰라요. 주님이 아셔요. 그러나 주님은 나에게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따라서 성도 여러분, 오늘부터 우리가 세월을 아끼며 나에게 주어진 시간과 삶의 기회를 성실하게 반응하여서 기쁨을 창출해 나갈 수 있는 은혜 받는 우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취할 것에 취해야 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본문은 술 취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이것은 흔히 하는 제어법인가요? 여러 가지를 가리켜서 하나를 딱 들어서 말하는 거일 수 있어요. 세상의 방탕함과 혹은 세상의 것들에 취하지 말라는 거예요. 정말 취해야 될 것이 뭐냐면 주님께 취하라는 거죠. 취한다는 건 뭐예요? 그 영향 속에 내가 빠져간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영향으로 빠지지 말고 다른 어떤 세속적인 영향으로 빠져들어가지 말고 주님의 말씀과 성령 안으로 들어오라는 거예요. 성령 충만하라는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성령 충만을 우리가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요. 성령 충만하면 뭐 방언을 해야 되고 막 이상을 보아야 되고 여러 가지 생각하지 말고, 그것은 여러 가지 은사 중에 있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그런 것 중에 하나고, 성령 충만의 진정한 의미는 뭐냐면 내가 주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 생활 속에 내 입술에 하나님의 말씀이 늘 들어오고 또 찬송이 내 안에서 끊어지지 않는 거예요. 찬송이 끊어지지 않는 거예요. 이게 찬송이 회복돼야 됩니다, 여러분. 찬송이 회복돼야 돼요. 찬송이 회복돼야 돼요. 저도 제가 뭐 여러분 엄살 떨어서 죄송한데 한 1년 동안 여러 가지 그 업무, 잡다한 업무로 인해서 너무 많이 막 그래가지고 어느 날 보니까 내가 예전에는 내가 혼자 있는 시간 기타 치면서 찬송하고 늘 그랬거든요. 근데 요즘 내가 기타 쳐보려면 기타가 이게 잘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찬송도 잘 잊어버린 거예요. 전 막 너무 열심히 특심해서 막 영국, 미국 이런 데까지 막 그 CCM 뜨거운 찬양 찾아다니면서 막 같이 찬양하고 막 기타 치고 막 노래하고 같이 울고 웃고 기도하고 막 그랬거든요. 하루에 1시간 이상씩을. 찬송이 막 넘쳤거든요. 그런데 뭐 나도 모르게 막 내 업무, 다른 업무에 취해서 거기에 가다 보니까 입이 이렇게 나오고 탄식이 나오고 한숨이 나오고 하면서 이게 지나가 버렸다. 내가 지금 올해 들어서면서 막 기쁨이 다시 회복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찬송이 이제 서서히 회복이 되어 가고 있어요. 이게 우리가 성령 충만한 길로 가는 그 단정적인 특징을 자기 자신에게서 발견해야 되는데, 그게 뭐냐면 내가 말씀을 내가 의지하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의지하는가, 아니면 사람들의 말에 자꾸 이렇게 의지하는가. 두 번째, 내 입술에 탄식이 많은가, 아니면 찬송이 늘 넘쳐 흘러나오는가, 이걸 늘 살피세요. 그래서 성도의 입술에 찬양이 넘치고 기쁨이 자꾸 주님을 사모하는 그 기쁨이 자꾸 나올 수 있도록. 어휴, 힘들어. 이런 말이 우리가 체질화 돼버리면 이거는 세속에 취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은혜에 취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의 믿음이 변화가 없어야 돼요.
근본적인 믿음이 변화가 없어요. 내 체온이 36.5도인가요? 이것이 38도 되는 날씨에도 나는 36.5도예요. 내가 영하 10도 나이에도 내 체온은 36.5도. 이게 호미오스테이시스라고 해요. 이게 항상성. 외부 환경에 변함이 없어야 돼요. 조그만 무슨 일이 있으면 토라지고 삐지고 탄식하고 어떻게 그냥 주저앉고, 그럼 내 자리에 나와야 될 내 자리에 나오지 않고 항상성이 없는 거예요. 항상성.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믿음으로 우리가 꾸준하게 걸어갈 수 있는 이것이 진정한 어떻게 보면 성령 충만한 태도인 거예요. 세 번째로 감사하는 자가 되라고 그랬습니다. 이 불평을 자꾸 찾는 것은 마귀의 특징입니다. 하나님의 성도는요, 감사할 것을 자꾸 찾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가 자꾸 넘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기쁨이 나에게 자꾸 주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 생활도 은혜 받는 것도 빈익빈 부익부, 어쩔 수 없어요. 빈익빈 부익부예요. 그러니까 기쁨이 넘치고 감사가 넘치는 자들에게는 자꾸 감사가 넘쳐나는 거예요. 그럼 불평이 자꾸 많고 그러면 자꾸 불평이 따라다녀요. 그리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피자 조각처럼 내 생활 속에서 영역을 한번 딱 정해보는 거예요. 스스로 직장 생활에서, 가정 생활에서, 아니면 내 개인 생활에서, 아니면 이웃과의 생활 속에서. 자, 여기서 내 생활을 100이라고 할 때 감사가 내가 몇 퍼센트인가, 불평이 몇 퍼센트인가, 자기가 한번 적어보라고요, 스스로. 그래서 감사가 회복되잖아요. 그러면 은혜가 회복되는 거예요. 감사보다도 불평이 많은 거 있으면 내가 고쳐야 되는 거예요. 이거 있어서는 절대로 여기에 은혜가 쌓일 수가 없어요. 은혜 쌓일 수 있는 성도의 태도가 뭐? 감사예요. 입술의 감사, 생활의 감사. 마지막으로 21절 말씀에 보니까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이 말씀이 6장으로 쭉 넘어가는데 거기서 어떤 내용들이 이어지냐면 부부관계, 그 다음에 부모와 자녀관계, 그 다음에 직장에서 상사와 직원들과의 관계, 이렇게까지 쭉 연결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우리의 생활이잖아요. 그죠? 우리의 생활이에요. 그러니까 인간관계 속에서 우리가 형통해야 돼요. 인간관계 속에서 원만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관계를 어떻게 잘하는가? 대원칙이 뭐냐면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권위와 질서 안에서 피차 복종하래요. 그러니까 피차 복종한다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 말씀 안에서 피차 나에게 주어져 있는 마땅한 그 자리에서 내가 상대방을 존중하고 그리고 말씀 속에 내가 순종하고 배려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부부관계에 있어서 남편은 아내의 머리라고 그랬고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하라고 그랬거든요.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라고 그랬거든요.
이게 거꾸로 돼버리면요, 이게 어려워요. 거꾸로 돼버리면. 그러니까 이런 원리는 하나님이 주신 원리예요. 왜 여자가 복종해야 됩니까? 이거는 따질 일이 아니에요. 그러면 둘 중에 하나는 복종해야 돼요. 남자 보고 복종하라고 했고 남자 보고 애를 낳으라고 그랬으면 여자가 가서 짐지고 여자가 가서 호랑이하고 싸우고 여자가 가서 코끼리 잡아오고 이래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그렇지 않았잖아요. 고대 사회에서도 전통적인 게 남자 가서 일하고 짐지고, 요즘은 여자도 더 일 많이 하는데요. 이거는 현대 사회로 오면서 변한 모습 중에서 하나이고, 그래도 대원칙은 뭐예요? 둘 중에 하나는 복종해야 이게 가정의 질서가 있어요. 그 누구에게 복종하라고 그랬죠? 아내에게 복종하라고 그랬어요. 그럼 아내가 복종을 해야 돼요. 그 남편은 사랑하라고 그랬어요. 그 남편은 책임을 져야 돼요. 책임을 져야 돼요. 이 원칙 속에서 우리가 서로를 존중해 줘야 돼요. 서로를 지극히 존중해 줘야 돼요. 극진히 존중해 줘야 돼요. 이것이 깨져버리면 지혜롭지 않은 삶이에요. 또 부모와 자녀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자녀는 부모에게 순종하라고 그랬거든요. 또 부모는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고 그랬거든요. 말씀으로 양육하라고 그랬거든요. 이것을 마땅히 지켜야 돼요. 이것이 질서가 깨져버리면 이거 지혜롭지 못한 삶이에요. 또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직장에서 자기가 사장이 아니니까 할 말 많이 있죠. 사장들은 사장들의 고민이 있거든요. 그러면 서로 피차, 또 사장은 또 직원들을 또 생각하는 그 배려가 있어야 되고, 이런 것들을 주님이 하라고 그랬어요, 우리에게. 이것이 지혜로운 삶이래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 네 가지. 대원칙은 먼저 하나님을 경외함이고, 나머지 네 가지는 세월을 아끼라. 그러니까 때를 귀하게 여겨라. 금년 한 해 동안 우리가 발전하기 위해서 나에게 주어진 시간을 내가 성실히 살아야 되겠다. 그 다음에 세상에 취하지 말고 주님께 취해라. 주님께 온통 내 집중을 하라. 주의 말씀에. 그 내 입술에 찬송이 넘치는가? 내 입술에 내 생각 속에 하나님 말씀이 늘 맴도는가? 이것이 내가 성령 충만을 힘쓰는 특징을 단정할 수 있는 이게 바로미터라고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내가 감사가 많은가 불평이 많은가? 이거를 나를 돌아봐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나는 관계 속에서 무엇이 나는 부딪힌가? 내가 자녀하고 부딪혀? 그럼 내가 뭐가 문제지? 내가 남편하고 부딪혀? 아내하고 부딪혀? 뭐가 문제지? 또 난 직장에서 자꾸 부딪혀? 내가 뭐가 문제일까? 그 사람이 문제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일단 나는 나에게서 문제를 찾는 거예요. 그래서 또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자꾸 뭔가 불편해. 왜 그럴까? 왜 나는 어디 가면 이런 불편한 거리가 있지? 그럼 뭐가 문제지? 한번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돼요. 예수 믿는 사람들로서. 그리고 우리 자신을 점검해서 내가 지금 주의 말씀 안에서 내가 먼저 순종하고 있는가? 내가 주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있는가? 이것을 나를 돌아보아서 내가 이런 모든 내 삶의 각 분야 영역에서 지혜로운 자답게 나를 회복시켜 나가는 것, 이것이 나를 주 안에서 발전시킬 수 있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에게 오늘 말씀으로 기회를 주셨어요. 그러니까 올해 이제 지금 우리가 시작한 두 번째 주간인데, 여러분 이번 주간에는 한번 이 말씀을 우리가 한번 자신에게 적용해서 내 삶을 금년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임할 수 있도록 하는 지혜로운 길을 내가 어떻게 찾아야 될 것인지 요 네 가지를 한번 돌아보시면서, 대원칙은 내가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바탕 위에서 요 네 가지를 한번 가지들을 한번 살펴보세요. 그래서 금년 안에 여러분 우리가 영혼이 잘 되고 육체도 강건하고 또 삶은 더 형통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모습으로 성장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